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사 페이지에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찾아가서 제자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십일 절 말씀에 뒤 후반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누구요? 나도 누구를 보내요? 너희를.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에 가져야 할, 어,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냄을 입어서 이 세상에 오셨죠. 그러면은 예수님께서는, 어, 하나님과 같은 능력이 있는 분이시지만 동일한 능력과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시지만 철저하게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뜻대로 일을 이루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복음서의 내용을 통해서 다 알아볼 수 있어요. 그런 삶을 사셨던 예수님의 삶이 이제 우리가 누구에게 보냄을 받은 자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냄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우리가 살고 싶은 대로 우리가 행하고 싶은 대로 막 행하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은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셔서 우리를 보내셨을까라는 뜻을 아는 게 중요할까요? 그 뜻을 아는 게 중요하죠. 근데 실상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냐? 내가, 내가 주인된 삶을 살다 보니 내가 하나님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의식이 많이 희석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들 우리의 일주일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가 이제 한 주간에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이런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 어떤 분들은 벌써 일주일의 스케줄이 다 짜여져 있어서 그 짜여진 스케줄에 따라서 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아무런 의식 없이 그런 삶을 사시는 분도 있을 테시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신의 삶을 일주일 동안 어떻게 잘 세워갈까 노력하면서 애쓰면서 계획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듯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가 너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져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져서 내 삶의 계획을 잡고 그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내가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는 삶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던 그 이유와 그 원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썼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자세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 이유가 무엇이고 내가 삶의 영역 속에서 무엇을 순종하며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를 고민하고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자꾸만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이게 어려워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어려워지는 이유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하고 집사람하고 같이 앉아서 대화를 하는데, 저는 제 얘기만 막 하고 집사람은 자기 얘기만 막 하면 대화가 될까요? 그거는 자기 얘기만 쏟아놓는 것밖에 안 돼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 내가 뜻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십시오라고 계속 나는 하나님 이래야 됩니다 하면서 막 쏟아내고 있어요. 근데 정작 무엇이 없습니까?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 들으려고 하질 않아요. 그것은 무슨 차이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된 인생을 산다라는 이 관점이 아니라 이미 나의 인생의 모든 관점과 가치관과 모든 계획이 이미 내 속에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우리의 자세가 바뀌어져야 됩니다. 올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신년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는데, 올 한 해는 우리가 좀 이런 쪽의 훈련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훈련이냐? 내가 자꾸만 무엇인가를 쪼개서 계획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게 무엇인가 하라고 이야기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훈련입니다. 사실 이게 쉽지 않거든요. 초등학생들이나 중학생, 고등학생 학생들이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그 공부를 할 때의 어려운 점이 무엇일까요?
네, 스스로 하는 것도 어렵고 막연하잖아요, 사실은. 언제 어떻게 써먹일지도 모르는데 그냥 하라니까 배우는 거잖아요. 사실 우리도 신앙생활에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에 네가 쓰임받았으면 좋겠어 라는 것을 쓰시기 위해서 계속 우리의 삶을 훈련시켜 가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 훈련이 언제 쓰여질 줄 알면 <laughs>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하고 그 상황을 예측해서 막 준비를 하는데 실상은 언제 쓰임받을 줄 몰라요. 그리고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끄시는 훈련을 열심히 행하면서 주님, 저를 보내주세요. 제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라는 마음으로 대기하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안절부절 못하는 거죠. 언제 쓰임받아? 언제 무엇이 일어나? 그래서 성도의 삶이 사실은 되게 많은 시간이 엄밀하게 따지면 대기하는 시간이 더 많아요. 실질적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시간보다 대기하는 시간들이 더 많아요. 근데 우리는 사실 많이 이렇게 뭐랄까 예배를 통해서 간증들을 많이 듣잖아요. 많이 하나님 앞에 놀랍게 쓰임받았던 사람들의 많은 간증들을 듣잖아요. 근데 실상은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그 일을 할 때가 많을까요? 아니면은 내가 정해놓고 내가 이 일을 할 때가 많을까요? 예. 이게 뭐가 문제냐면 여러분들 신자의 삶은 결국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셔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한 삶인데 그 뜻을 이루는 삶이 되면 결국은 그 일에 대한 열매로 뭐가 맺어질까요? 뭐가 증명되어야 되죠? 그죠? 하나님이 증명되어야 되는 거예요. 신자의 삶이란 내가 삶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일들을 순종해 나가면서 결국 무엇이 증명되어야 되냐? 하나님이 증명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제가 간증 이런 걸 다 싫어하는 건 아닌데 약간 제 스스로 마음속에 간증을 한참 듣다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자기 자랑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무엇을 얘기하냐? 우리가 열심히 주를 위해 헌신하고 노력하고 봉사하고 주의 뜻을 위해 사는 삶이 하나님을 증명하기 위한 삶의 열매로 맺어져야 되는데 어느 순간 나를 증명하는 삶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뭔가 하고 싶은 열정으로 인해서 막 무엇인가를 하게 되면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은 증명이 되어지죠. 그 일을 내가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무엇인가 하고 있다는 것은 증명이 되어지지만 진짜 하나님이 증명되어지냐? 아닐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얼마나 무서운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오늘 말씀에 이십삼 절 말씀에 아버지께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 함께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나의 원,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이, 이, 이 기도가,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가 언제 하신 기도냐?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의 기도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께서 원하는 마음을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실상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결론을 보세요. 결론에 뭐라고 기도하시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이야기의 고백의 이야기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내 뜻이 이루어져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증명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고통은 말로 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 근데 그 고통의 시간이 지나야 부활의 영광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그것은 예수님이 죽으신 거는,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는 예수님이 대단하다, 어, 예수님의 능력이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부활케 하신 이가 누구셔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이 죽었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능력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를 예수님을 통해서 행하시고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알게 하시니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면서 증명, 증명당했으니까 그것을 찬양하고 그것을 예배하는 것이 신자의 삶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 무슨 일을 어떤 일을 행하든 간에 그 일을 해나갈 때 철저하게 우리는 어떤 의식을 가지고 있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면 내가 만드는 욕심이냐? 하나님을 증명하기 위한 나의 순종이냐? 나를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한 내 마음의 욕망이냐? 이것이 중요한 관점 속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자신이 드러나고, 성경에 보세요. 자신이 행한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러 갑니까? 제자들한테 병든 자를 고치셨어요. 그러면 그 일을 그 사람에게 야, 많이 전 니네 동네 가서 신나게 퍼뜨려, 나를 광고하고 다녀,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알려주고 다녀, 이렇게 얘기하셨습니까? 매번 고치시면서 하신 말씀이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라. 왜요? 이 일을 당한 사람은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병을 고쳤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을 증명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에게, 치료받은 사람에게. 자기가 드러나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증명된 그 삶으로 끝내, 그 상황으로 끝내게 하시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알리지 말고 너가 하나님한테 받은 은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그 은혜를 잘 간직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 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는 어떨까요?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막 무엇인가 이뤄가지고 내가 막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막 놀랍게 쓰임받다 자랑, 그 자랑이 하나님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 결국 나를 증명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주를 일을 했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주를 위해 헌신했어요. 그것은 어떻게 보면 되게 <laughs> 어린 아이와 같은 거죠. 사실 그 모든 일들은 아버지가 다 도와줬고 <laughs> 부모님이 다 도와줬는데 어린아이는 부모님이 도와준 거 생각하지 않고 <laughs> 내가 이렇게 했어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똑같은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순종하셨는지를 보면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할 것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이런 구절 기억나세요? 말씀 속에서 보신 거? <laughs> 기억나시는 분도 있고 많이 보셨지만 스쳐 지나가신 분도 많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까지 얘기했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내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것에 내 뜻을 담지 않고 내가, 내가 무엇인가를 담, 내 것을 담지 않고 말씀하신 그대로를 그 똑같이 이야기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순종하셨던 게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근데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교회 안에도요, 많은 성공주의적인 나를 드러내고 내 자존감을 드러내고 나의 것을 드러내기 위한 가치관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져서 실상 우리가 하나님을 증명하는 삶으로 나아가기보다는 어떤 삶으로 나아가냐? 내 것을 증명하고 나의 능력을 증명하고 나의 힘을 증명하는 그것을 하나님을 이용해서 마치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처럼 행하지만 결론 그 마음의 중심 속에서는 무엇을 증명해요? 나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그것이 기독교 안에도 교회 안에도 너무 팽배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게 계속 매스컴이나 교회에서 계속 매체 유튜브 설교나 이런 설교 들어보세요. 계속 요구하는 게 뭡니까? 너 능력 많으니까 열심히 하나님 위해 헌신해봐. 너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해봐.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 타이밍에 그 순간에 정말 내가 준비되어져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예전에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예전에 저희가 제가 전도사일 때 목사님들이 전도사일 때 성경 열심히 봐. 나중에 성경 볼 시간도 없어.
근데 실상 제가 물론 부목, 지금은 담임 목사로서 좀 여유로운 삶 살고 있지만 부목사 생활할 때도 막 바빠서 막 일에 쫓기다 보니까 실상 성경 읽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설교를 딱 하려고 하니까는 이게 막 마음이 준비를 했어도 준비 안 한 것 같고 <laughs> 뭔가 마음이 막 초조하고 막 그 불안한 그 마음에 강단에 올라가서 막 덜덜 떨다가 막 설교 막 엉망진창으로 <laughs> 하다가 내려오고 <laughs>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 그 순간에 공부를 착실하게 해놓은 아이들은 언제 시험을 봐도 언제 테스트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테스트를 하나도 안, 준비를 하나도 안 한 아이는 테스트하는 순간 어떨까요? 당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열심히 훈련을 받아놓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훈련에 열심히 참여한 사람들은 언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 타이밍에 네! 제가 알아서 이렇게 할 수, 이렇게 딱 할 수 있는 하나님에 따라 순종하는 그 순종의 능력이 나에게 나타나는데 그 순간이 되면 하나님 잠시 있다가 하면 안 될까요? 제가 조금만 있다가 하면 안 될까요? 물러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믿음이 준비가 안 됐어요. 그만큼 내가 하나님과의 평소에 신뢰의 관계나 하나님이 그 내게 능력, 내게 능력을 주셔서 그 모든 일을 이겨나갈 수 있는 이런 권위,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내가 이미 망각해버렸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면서 우리가 승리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믿음이라 얘기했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는 전쟁만 하는 거라고 얘기했죠. 내 전쟁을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전쟁을 막 싸운다고 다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이기게 하시는 그 싸움, 그걸 행하는 게 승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laughs> 이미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내 삶의 영역 속에 눈에 보이는 것을 딱 비춰보면서 내가 벌써 다 재놓고 있어요. 그래, 이거 해놓고 이거 해놓고 이거 하면 되겠지. 근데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것이 아니라 다른 일로 가라 하면 어쩔 거예요? 어쩌, 어떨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아주 잔혹스럽게 우리를 <laughs> 곤란하게 하는 일은 거의 없으시기도 하지만 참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실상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훈련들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오늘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종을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기보다는 이미 내가 하고 싶은 일, 교회 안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먼저 정해놓고 그 속에서만 우리가 뭐랄까요, 그냥 열심을 내다 보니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증명하는 일이 그렇게 나타날 수 없는 상황과 환경 속에 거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 한마디 내뱉으실 때마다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내뱉지 않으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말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더 예수님보다 간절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이 내게 행한 무엇을 행하고 무엇을 섬기며 어떤 것을 해나갈까라는 것을 고민하고 기도하는 그런 과정들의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과 같은 거예요. 광야를 걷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광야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봐보세요. 광야 생활이 하나님께서 일부러 시키신 겁니까? 광야는 그들이 <laughs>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가기, 가는 과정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저희들 안 들어갈래요 해가지고 결국은 광야를 돌게 된 거잖아요. 근데 그 광야를 돌 때 보세요. 광야를 돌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광야를 돌 때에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에게 적절하게 만나도 주시고 그들에게 메추라기도 주시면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셔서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도 않고 그들의 옷 의복에 헤어지지도 않았다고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매가 있습니까? 광야에 씨를 뿌릴 수가 있습니까? 광야에 농사를 질 수가 있습니까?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광야는 그냥 계속 그냥 하나님의 이끄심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곳이 광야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그들이 허락하신 땅 안에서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야, 가나안 땅 가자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했어요? 눈에 보이는 환경과 눈에 보이는 상황 때문에 거부했거든요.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많은 상황과 형산, 형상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 너 가나안 땅에 가서 너 이게 너 이렇게 열매 맺고 귀한 삶을 살아야 돼. 계속 우리에게 요구하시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정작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나 가기 싫다니까요. 나 그냥 여기 광야 나는 옛날로 돌아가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계속 버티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증명되어지고 보여지는 상황이, 이건 좀 슬픈 얘기일 수도 있는데, 증명되는 상황이 우리가 뭔가 부귀영화를 많이 누렸을 때 증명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어려울 때 증명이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보세요, 보세요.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님을 증명하기 위한 과정을 겪을 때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해서 우리가 전적으로 누구에게 매달려요? 네, 세상 방법 쓰지 않거든요. 사실 믿는 신자들은. 우리가 정말 어려운 일을 당해서 손발 다, 다 묶여가서 꼼짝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처했을 때 우리는 간절하게 누구한테 부르짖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부르짖을 수밖에 없어요. 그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꼼짝달싹 못하고 <laughs> 부르짖을 때 누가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거든요. 그것을 나만 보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믿지 않는 자들도 같이 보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증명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상은 우리가 광야 생활을 할 때는 힘듭니까? 어렵습니까? 편합니까? 생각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광야 생활할 때가 힘들었을까요? 가나안 생활했을 때가 힘들었을까요? 애매해지죠? <laughs> 고민이 되어지죠? 가나, 광야는 척박한 땅이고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고민이 되어지죠. 근데 곰곰이 잘 생각해보세요. 광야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들이 먹을 게, 씻는 게, 이런 게 좀 불편할 뿐이지 그들의 삶은 아무것도 안 해요. 가만히 있다가 하나님께서 물 주시면 물 마시고 빨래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메추라기 만나를 보내주시면 아침에 걷어다가 만나 먹고, 별로 하는 일이 없어 사실은. 그냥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가고. 근데 광야, 가나안 땅은 어떤 상이에요? 경작을 해야 되는 땅이에요. 내가 밭을 일궈야 되고 그 밭에 씨를 뿌리고 그 씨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내가 노력해야 되는 땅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믿음 안에 가만히 나 아무것도 안 할래요, 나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 먹으려고 하는 거는 지금 내 위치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광야에 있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게 열매가 맺어져요, 안 맺어져요? 맺어지지 않아요. 왜냐면 내가 지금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일에 순종할 수 있는 환경과 상황이 아니잖아요. 내 마음이 이미. 근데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서 내가 그 가나안 내게 주어진 밭과 내게 주어진 땅 안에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며 경작하며 경작할수록 그 열매는 어떻게 될까요? 풍성해지는 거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풍성한 은혜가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내게 은혜 주세요, 은혜 주세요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예요? 믿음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순종을 원하시는 그 자리에 열심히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괴로워도 거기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내가 적극적으로 그 자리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을 증명하기 위한 삶으로 내가 열심히 살아갈 때 그 속에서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죠. 하나님 열매 맺게, 이게 무슨 논리가 안 맞잖아요. 상황이 안 맞잖아요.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라고 우리는 배웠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광야와 같은 삶에서 계속 머무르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우리가 어디를 향해 날아가야 돼요? 가나안을 향해 가야 돼요. 하나님 내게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환경과 상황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내가 쓰, 쓰임받을 수 있는 그것을 내가 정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음성으로 내가, 내가 확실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내게 역사하실 때가 기다리라는 얘기예요. 그걸 바라는 마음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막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지저분하는 것이 보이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갈까요? 내가 자꾸만 하나님을 위해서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의식을 계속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산다면 어느 곳에서든 사람들의 시선에 의식하지 않고 내가 주의 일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죠. 가장 큰 핵심은 뭐라고요? 나를 드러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증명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 올 한 해 우리가 이 가치관이 그냥 우리 안에 전인격적으로 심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많은 일에 봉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많은 일에 헌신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열매의 현장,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 일터의 현장, 순종의 현장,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인지하지 않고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뭐랄까요, 개인주의도 위험스럽지만 너무 이게 공동체 의식도 <laughs> 위험해요. 사실은 우리 공동체만 막 이런 것도 위험하고 나만 나만 하는 것도 위험해요. 중요한 건 우리의 언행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내가 분별하면서 이야기하고 행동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다짐을 하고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지만 주는 어떻습니까? 완전하신 분이시잖아요. 그 완전하신 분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삶의 과정들을 우리가 함께 주님을 붙들고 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아니, 내가 막 무엇인가가 아닌 주님을 붙드는 삶. 각자에게 정말 나름대로 최적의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기도와 찬양, 기도일 수도 있고 찬양일 수도 있고 말씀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봉사일 수도 있고 헌신의 자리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 각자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서 여러분들이 간절히 하나님을 붙들고 내가 올 한 해 하나님의 열매, 믿음의 자리에서 열심히 순종하겠노라 하는 그런 뜻으로 믿음을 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